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온입니다.
유시입니다.
유시 머리 웃기죠 지금? 연습할 땐 거의 구름이었네, 구름 거의 이렇게.
음.
저희는 요즘 콘서트 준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빡세게. 뭐가 음이야. <laughs> 오늘 뭐 하셨어요?
오늘 연습했죠. 같이 연습했잖아요.
네. 어제 야식도 맛있었는데 그치?
아,
저희 맨날 새벽 연습할 때마다 저녁 먹고 이제 새벽까지 연습하면 배고프니까 시켜 먹고 있는데 엊그제는 치킨 먹고 어제는 빵이랑 아이스크림이랑 그런 거 먹었어.
음.
<laughs>
음.
TMI 얘기해주세요.
아, TMI. TMI.
TMI.
오늘, 어, 오늘 뭐 했지?
아, 오늘 우리 녹음했잖아. 저희 둘이 방금 녹음하고 왔어요.
아, 아,
다른 애들 녹음하고 있어서 다른 멤버들 녹음 끝날 때까지 이제 시간이 조금 남아서 다 끝나면 이제 또 연습할 거고. 맞다, 콘서트 드레스 코드 저희 하기로 했어요.
음.
이제 많이 생각해봐요. 저희가 조만간 드레스 코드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레스 코드 막 하고 싶은 거 있어?
제가요.
너가 막 정한다고 하면?
뭐 했지? 제가 만약에 본다면 그러면은 좀 어두운 색,
어두운 색? 무슨 색?
안 튀는.
안 튀는 색? 안 창피, 덜 창피한 색? 뭔가 핑크색 입고 오라고 하면 너가 입으라고 했을 때 살짝 좀 그럴 것 같아.
음, 음, 아,
그런 느낌이야? 무슨 느낌?
그런,
그런 느낌? 그냥 평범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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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정도면 근데 아예 모르지. 저희가 방금 녹음을 하고 와가지고 자꾸 흥얼거리게 되네 이게.
음, 음,
쉽지 않구만.
음, 음,
계속 부르고 왔던 터인지라.
음. 형은 TMI 오늘
<laughs> 니 먼저 말해.
아, 저 안 했나?
<laughs> 진짜.
TMI? 아, TMI 출발하기 10분 전에 일어났어요.
너도? 나도.
아, 아니다. 출발 시간에 일어났다.
아, 오늘? 요즘 아침에 일어나기 좀 다들 힘들어하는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그치? 그러니까 새벽까지 춤추고 이제 숙소 가서 한 명씩 씻고 막 이제 누우고 자려고 하면 시간 더 늦어지니까.
네. 음, 음, 음.
연습생 때 출근할 때 지각한 적 있나, 유시?
지각은 없어요.
그치? 우리 아마 연습생 때 지각하면 많이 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한 사람이 계속 지각을 하게 되면 페널티처럼 출근 시간이 땡겨진다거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저희 지각 절대 안 했죠, 연습생 때.
네. 네. 아, 지각, 네, 지각은 저는 안 해요, 잘.
잘 안 해.
오늘 했어.
<laughs> 오늘 지각 잘 안 하는 편이야 진짜.
<laughs> 오늘 했지.
그리고 제 TMI는 오늘 춤추다가 바지 지퍼가 나갔어요.
음.
그래서 이게 안 닫혀요. 바지 지퍼가 나가버렸어. 그래서 이게 안 닫혀.
Oh my god.
Oh my god 진짜. 그래서 이게 원래 이렇게 딱 바지가 닫혀야 되는데 잘 안 닫혀요.
왼쪽은 괜찮아요?
왼쪽은 괜찮은데 왼쪽만 닫으면 이상하니까 그냥 둘 다 열어놨어.
어. 어. 아, 저도 오늘 바지에 카레 했어요.
<laughs> 아 진짜? 아 점심에 먹은 거? 어 근데 잘 닦았네.
뭐지? 살짝.
<laughs> 아 여기 살짝 보이네.
지워지겠지.
카레 좀 힘들긴 한데 숙소에서 세탁하면 아마 지금 막 그렇게 크게 안 보이니까 지워질 것 같은데.
음. 음.
아 우리 연습생 때 찍는 거 연습했잖아 이런 거.
아, 수업 같은 거.
우리 같이 찍은 적 있나?
같이는 네.
아 안 찍었었지. 그치?
같이는 안 했어.
뭔가 한 번 정도였나? 한 명씩 보여줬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맞아요.
너 그때 뭐 했어?
그때 뭐 했지?
안녕하세요 유시입니다 했어?
음. 어떻게 했지?
안녕하세요 유시입니다 이렇게. 시즌 그리팅 그거 아직 사진 조금밖에 안 나와서 제 기억으로는 뭔가 현장에서 예쁜 사진 되게 많이 나왔던 것 같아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언제 찍었었지 우리? 좀 오래됐어.
아,
그거 이빨 요정.
양치.
그거 진짜 좀 오래됐는데 컬러 활동
그거 한 3개월 전
시작 전에 찍었었던 것 같아.
시그 줄이는 거.
시즌 그리팅 시그 줄임말 좀 많긴 해. 유시 시그 산 적 있어?
제가요?
SM 시그 어렸을 때 산 적 없어? 어머니는?
모르겠어요.
아
저는 안 썼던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청자켓만 샀어? 그 가이형 써져 있는 거.
<laughs> 이거는
그 연습생 때도 몇 번 입지 않았냐?
그랬나? 모르겠어요.
네.
<laughs> 기억이 아, 모르겠어요. 안 입었었던 것 같아요. 집에 있었어요. 굿즈가.
카이 선배님 콘서트 진짜 재밌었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옛날에 연습생 때 그거 같이 봤었는데 오버월드 콘서트 영상 우시랑 카이 형 그거 추는 거 많이 봤었거든.
아,
유시 그거 제일 많이 봤대요. 으르렁 dance practice 영상.
그거 많이 그쵸?
그치? 그거 제일 많이 봤지. 아, OST 어때요? OST 좋아요?
OST 이 세상 끝까지
나는 너를 사랑하지 달려가 내게로 다시 만날 때까지.
도영이 형.
도영이 형 콘서트도 진짜 재밌었는데 도영 선배님 라이브 진짜 진짜 잘하셨어. 하, 진짜 대박. 노래 너무 진짜 대박이었어. 도영이 형 선배님.
도영이
도영이 형 그 예전에 거기 다른 데서 콘서트 했을 때 갔었는데 그때는 춤 안 추셨단 말이야.
선배님.
춤 추고 바 세션 나올 때 진짜 재밌었어.
그러니까요.
바 컨셉에서 노래 부르실 때 카메라에 도영이 형이 딱 잡히는데 도영이 형 팬들이랑 하면서 하는 게 진짜 잘한다고 생각했어. 감탄했어 나.
엄청 큰 인형도 그거 뭐지?
잘 놀고 계셨어. 그 인형 이름이 뭐지? 인형 이렇게 따라왔잖아.
좀 귀여웠어요.
우리 콘서트도 진짜 재밌겠다. 우리 콘서트 진짜 이번에 대박인데. <laughs> 진짜 무슨 반응일까? 어떤 반응 해주실까?
이 세상 끝까지 하늘이 날 반기고. 비슷하지 않아요?
오, 깜짝아. 알고 왔네, 알고 왔어. <laughs> 내가 니를 몰라?
자, 이제 사쿠야한테 얘기해볼까?
사쿠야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어? 댓글에 사쿠야가 있나봐. 사쿠야 어제 오늘 고구마 먹었다던데. 그 얘기를 왜 한 거지? 사쿠야가 요즘 셀카를 그렇게 멋있게 찍는다는데 지금 진짜 멋있다던데? 사쿠야 머리가 조금 요즘 작아졌다?
자, 이제 유씨도 얘기해볼까?
저 합격인가요?
네, 합격.
아, 오케이.
사쿠야 나이 들었죠. 나이 많아졌죠.
뭔 소리야?
이제 <laughs> 어른이 됐다.
뭔 소리야? 나이가 많아.
어른이 됐다.
어떤 면에서?
뭐에 대해서 얘기했으면 좋겠는 거야? <laughs>
아, 근데 우리 이제 숙소 나중에 합치면 진짜 재밌겠다. 사쿠야 씨 여기로 오세요.
네.
오, 사쿠야 씨 맞아요?
사쿠야 씨 뭐야?
사쿠야 씨 뭐 어디 가세요? 사쿠야 씨 빨리 오세요. 뒤에 있으면 괜찮아요. 사쿠야 씨 또 목 뒤지게 늘어난 티를. 아, 뭐, 아, 땀이야. 아? 연습했어? 아이고, 잘했네. 뭐 연습했어? 아, 오케이.
뭐해?
<laughs> 근데 야, 너도 나가 그냥.
괜찮아요.
아니 모르는 척 해야지 이럴 때 아무렇지도 않은.
아니 근데 아니 진짜
그거 옛날 노래 아니야?
아니 그런 식으로 하면 아니 왜 이렇게 못해? 왜 이렇게 못하냐
아니 뭐
사쿠야가 방금 이랬어.
너는.
Got this feeling 이랬어 사쿠야.
그런 노래가 있나 보다.
아 이게 진짜 근데 오늘 위험하다. 위험하다. 다 녹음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사쿠야 TMI.
TMI요? TMI 많죠.
오, 하나 얘기해주세요.
아, 저 아까 연어덮밥 먹었는데 완전 깔끔하게 다 먹었어요.
야, 나이스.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히 깔끔한 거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요즘에 장어덮밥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최근에 그 얘기 하긴 했어. 장어덮밥 이제 좀 질린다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오늘 연어덮밥 다 먹었네.
아니 근데 장어,
장어덮밥 질린다고 어젠가 엊그제 얘기했어.
근데 장어가 몸에 좋아요 엄청.
당연히 좋겠지 당연히.
원래
영어도.
아니 원래 힘이 나는 약간 그거라.
아 그지 그지. 자꾸 댓글 좀 읽어보자. 우시가 읽어줘.
응. 사쿠 오늘
이상 거 하지 마요.
난 사쿠를 여기서 본 적이 없는데 방금 갑자기.
사쿠야 딸
딱 걸렸네.
읽어봐 읽어. 뭐 발견했어 지금?
사쿠냐 사랑해. <laughs> 사쿠냐.
사쿠냥도 사랑해.
아 저번에 링게 그거 맞을 때 이름이 사쿠야잖아요.
어.
그래서 <laughs> 헷갈리잖아요.
어.
간호사분이 시쿠야로.
응.
형도 그때 웃고 있었구나.
시쿠야.
그래서 그분이 헷갈리니까 자꾸 확인하시는 거예요. 려님? 근데 저 때만 시쿠야님? <laughs> 그냥 네 했죠 저는.
맞아.
시쿠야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원입니다.
릴레이 게임.
아 맞네, 릴레이캠.
나왔어요?
올라.
이제 나온대요.
릴레이캠 이제 슬슬 한 명씩 나오겠죠. 아마 재밌을 것 같은데 뭔가 애들 뭐 많이 하던데 그날. 나 생각보다 몰라 못했어. <laughs> 새벽이어가지고 방에서 쉴 때 하는 것들만 위주로 했어요. 뭔가 무슨 말을 혼자서 하면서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좀 어색하긴 했는데.
아, 저 녹음 가야 되는데.
사쿠 화이팅!
화이팅.
頑張って.
아이.
Got a feeling. Bye.
파이팅.
유시 박. 응. 응. 아니야.
밖에 나가.
아니, 진짜 내가 안 말할라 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연습생 때 얘기? 엑소 선배님들 노래 진짜 많이 했었네.
아 커버 전혀 많이 안 해.
우시 많이 안 했나? 아, 우시 그거 했었잖아. NCT 드림 선배님 붐.
네.
그때 그거 이후로 약간 같이 연습하지 않았나? 그때까지 같이 연습만 하다가
아, 형이랑?
그거 끝나고 옛날에 그때 같이 처음 연습했을 때 Finesse라는 노래로 춤하고 여러 가지 노래 섞어서 퍼포먼스 준비를 했었는데 그냥 선생님 없이 저희끼리만 하는 게 있었는데 그때 이제 다른 연습생 친구들이랑 유시랑 저랑 우시랑은 아마 그때 이제 처음 연습 같이 했던 것 같은데 재밌어가지고 새벽이랑 아침까지 연습했었어요.
음. 아, 네네. 아, 음. 형 처음 봤을 때 교복 입고 있었는데.
<laughs> 아, 나?
네. 교복 입고 계단에 있었어요.
계단에 있었어? <laughs> 아, 나 교복 입고 있었나?
교복 입고.
아침에 가면 그 쓰레기차 초록 색깔 다니고 그런 거 보고 가기 전에 무조건 편의점 들려가지고 먹을 거 사가고.
아, 형 오디션 어떻게 했어요?
아, 그 카메라 테스트? 아, 그 목포에서 한 거?
아,
캐스팅팀 누나랑 얘기 조금 하다가 춤 아무 노래 틀어놓고 그냥 막 추라고 해서 춤은 그렇게 해서 <laughs> 그냥 막 이렇게 하면서 하고 <laughs> 그리고 노래 한 곡이었나 두 곡이었나 1절 정도만 부를 수 있는 거 생각해 오라고 하셔가지고 5, 6곡 정도 더 부르고 포즈 같은 거 하고 <laughs> 이제 얼굴 막 이렇게 정면 이렇게 옆면 다 찍고.
음. 아, 그죠, 그죠. 음, 음, 네. 아,
근데 이거 말해도 되는 건가? 아니죠? 이거 말해도 되지. 아, 연기도 했었어요. 1분 정도 되는 거 영화 대사 같은 거 연기학원에서 배웠던 거 했었어요.
어, 아, 어떤 <laughs>
기억이 안 난다고요 지금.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약간 화내는 연기였어요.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때 어떻게 했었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그건 진짜 찐으로 화냈어요.
진짜로 너무 화냈지. <laughs>
고와.
유시 연습생 때, 아, 그 오디션 때 으르렁 쳤다고 했나?
음. 오디션 때, 맞아요. 으르렁이랑 노래 1절, 노래 불렀어요.
나 유시 처음 봤을 때 그 옆 건물 <laughs> 연습실 위에서 개인기 찍어주고 계셨는데 매니저 유시 노래 불렀었는데 그때 <laughs> 마이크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제가 불렀어요? 응? 형이 부르지 않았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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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불렀어요. 저 그때 안 불렀어요.
거의 계속 이렇게 불렀죠.
아니, 그때 형만 부르지 않아요.
근데 나 그거 왜 봤지?
저 안 불렀어요.
그거 언제였지? 근데 좀 지나고인가?
그거는 네.
네, 좀 귀여웠죠.
아하.
<laughs> 유시가 노래 이렇게 불렀어.
근데 형도
아, 근데 <laughs>
쿠세가 있어요.
근데
<laughs> 네, 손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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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에요.
아, 연습생 때?
응.
아, 인정. 이런 제스처 많이 했죠 진짜.
응. 확실히 추세가 나오긴 하는 것 같아.
쿠세가 나온.
저절로.
아, 인정.
느낌이지.
느낌을 위해서.
응.
느낌을 전 손이랑 같이 약간 느낌을 위해서 했어.
응. 이것도 느낌.
<laughs>
바이브 바이브.
어, 바이브. 근데 그거 이렇게 바꿨어.
이것도 느낌이에요.
아, 근데 느낌이었어.
퍼포먼스.
아, 퍼포먼스.
옛날 어릴 때 좋아했던 음식 같은 거.
어릴 때 음식. 아, 나 미역국 좋아했어.
저도 계란국 학교에서 급식에 계란국 맛있었어요.
응. 나오면 나이스였어.
한 번 더 먹었었어요.
아, 계란국만?
요즘은 안 먹네.
그러네, 요즘 많이 안.
지금 먹고 싶은 음식.
지금 도넛.
오, 그럴 줄 알았어요.
어, 어떻게 알았어?
뭔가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진짜? 진짜로? 나 그거 먹고 싶어. 그 glazed 도넛. 유신.
저는 팬케이크.
팬케이크 먹고 싶어. 시킬까 지금?
아니, 그렇게 먹고 싶지 않아. 그렇게 먹고 싶지 않아. 아까 먹어가지고.
라스타트 때 쉽지 않았죠. 라스타트 그 무대 촬영하는 날이 있어요. 네, 그거 끝나고 유시랑 그때 새벽에 몰래 나와가지고 순대국밥집 가가지고 여러 가지 시켜가지고 먹었었어요.
맞아, 맞아. 진짜 맛있었어.
그냥 일반 순대 말고 색깔이 조금 다른 순대 있거든요. 다른 게 들어가 있는 그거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어.
다른 부위들 같은 것도 맛있어.
맞아, 맞아. 그냥 숙소 가면 간식 먹어요.
무조건 먹지. 유시 먹어?
저는 우유만.
아, 요즘 야식 안 먹어?
먹을 때도 있긴 한데.
먹지 나.
<laughs> 먹을 때도 있긴 한데.
뭐 먹었어 최근에? 최근에 이제 먹은 야식 우유 말고. <laughs> 뭐 우유 이러고 있네. <laughs>
근데 진짜 요즘 우유 마시는.
아, 요즘에 우유도 먹어? <laughs> 아, 나 최근에 빵이랑 뭐 시켰는데 우유까지 같이 시킨 거야. 그래서 사쿠야 먹어도 된다 해서 우유 먹었는데 우유가 생각보다 그냥 센 우유인데 엄청 맛있는 거야. 어, 뭐 우유 맛있네 이러면서.
우유 진짜 맛있어.
그래서 뭐 먹었는데? 또 마라샹궈 이런 거?
응, 그런 약간 좀 무거운 헤비한 거 못 먹어.
어. 헤비한 거 말고. 뭐?
가벼운 거.
<laughs> 가벼운 거? 간식 같은 거?
そうだね。
소다.
そうだね。
소다.
そうだね。
소다. 콘서트 리허설 할 때부터 느낌이 좀 다를 것 같아.
콘서트.
파이팅 할게요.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캡처 타임.
뭐야.
오케이, 마지막 캡처 타임.
아,
츄 포즈. 하트.
하트.
아?
연습하러 갈게요.
네.
오늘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생각보다. <laughs> 다음에 또 아무 얘기나 하러 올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